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 차경수 작가입니다. 3년 전에 공직에서 퇴직 후 연금 전문가로 활동 중입니다. 그동안 강의와 개인 컨설팅을 통해 느낀 게 연금 준비가 미흡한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제가 만나본 연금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의 5가지 유형을 통해서 연금 준비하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연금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의 5가지 유형, 첫 번째, 소득 부족입니다. 외벌이인데 소득도 부족하다면 사실 저축할 여유가 없습니다. 보통은 각종 보험료나 사교육비를 최소화하라고 하는데 보험에 든 것도 많지 않고 사교육비 줄일 것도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맘만 먹으면 60세 이후에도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나마 다행인데 60 이후 보장된 소득 활동이 없다면 난감합니다. 저는 이런 분들에게 이렇게 조언해 드립니다. 적은 금액이라도 연금저축 펀드에서 미국 주식형 ETF에 초장기 투자해라. 보험과 은행은 대출받을 때, 그러니까 내가 아쉬울 때 외엔 멀리해라. 사교육비 줄이지 않으면 평생 노후 자금 만들기 어렵다. 퇴직 후 소득 활동을 하기 위해 현직 때 치밀하게 준비해라. 무턱대고 자격증부터 따지 말고 선택과 집중을 해라. 예를 들어 철도공사 후배들 만나면 전기 관련 자격증을 따라고 조언해 줍니다. 그리고 최후의 보루인 주택연금 가입을 전제로 인출 전략을 짜라고 합니다. 연금 부족한 사람 5가지 유형 두 번째입니다. 국민연금을 불신하는 사람입니다. 온라인 댓글을 보면 국민연금 불신파가 무척 많을 것 같은데 실제 그분들의 목소리가 커서 그렇지 대다수 말없는 사람들은 싫든 좋든 국민연금에 의지합니다. 국민연금 단계받는 사람이 약 100만 명이고 점점 더 늘어나는데 실제 저에게 개인 컨설팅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조기연금보다는 연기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제 집사람도 올해 국민연금 수급 나이인데 아직 제가 소득활동을 하고 있으니 연기하라고 해도 그냥 제때 받겠다고 합니다. 본인 생각을 꺾지 않아서 제가 생활비를 조금 더 주고 연기하기로 했는데 언제부터 받을지는 전문가의 영역이 아니라 각자 가치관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조언해 드립니다. 국민연금만큼 좋은 연금 없다. 반납, 추납, 선납, 임의가입, 임의계속가입 제도를 최대한 활용해서 연금을 늘려라. 건보료, 기초연금, 유족연금과 연관해서 계산기 두드리지 마라. 예를 들어 남편 유족연금 나오면 내 연금은 버려야 하니 임의가입하지 않겠다. 이런 의사결정은 지혜롭지 않다. 남편이 빨리 죽어야 효과를 보는 전략인데 전제가 이상하지 않냐.
건보료 기초연금 정책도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 현 제도가 유지되어도 대부분 사람에게는 소탐대실로 귀결될 거다. 연금 부족한 사람 5가지 유형 세 번째입니다. 젊었을 때 의미 있게 쓰자파입니다. 노후를 위해 현재를 희생시키지 않겠다는 사람입니다. 나중을 위한다고 평생 궁색하게 찌질하게 살고 싶지 않다는 거죠. 지금이 가장 중요하다. 이를 부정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노후에 없으면 없는 대로 현금 흐름에 맞춰서 아껴서 쓰면 되지 뭐. 준비 안 하면 나라에서 월 54만 원씩 주더만. 젊어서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연금 준비를 소홀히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지금이 중요하다의 방점을 찍고 젊은 시절을 보내고 있는 분은 꽤 됩니다. 연금은 잘 준비하지 못했고 씀씀이가 무척 컸던 사람은 퇴직 임박해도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퇴직해서 소득이 끊겨도 그동안 소비 행태를 갑자기 바꾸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연금이 부족하니 그나마 모아놓은 거 짧은 기간에 다 소진할 인출 전략을 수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교통사고 사망률, 노인 자살률 세계 1위 나라입니다. 교통사고와 자살 아니면 오래 산다고 생각하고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미래만을 위해 현재 찌질하게 힘들게 살면서 준비해라가 아닙니다. 내 소득 수준에 맞게 즐기면서 미래도 준비하라는 겁니다. 현재만 너무 강조하다 노후를 준비 못했다, 이런 사람이 오래 살면 재앙이 되겠죠. 남들 보기에 궁상 떨게 보여도 내 자신이 당당하고 떳떳하면 됩니다. 비록 현재 부족하지만 미래를 위해 연금 준비 잘하는 사람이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연금 부족한 사람 5가지 유형 네 번째입니다. 돈만 있으면 되지 꼭 연금이어야 돼? 노후에 필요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두 사람 공적연금으로 죽을 때까지 월 500 이상 확보해둔 사람도 있고, 임대소득 비중이 큰 사람도 있고, 주식 배당이 주소득인 사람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공적연금, 퇴직금, 연금저축, IRP 공제, 임대소득, 금융소득 중 서너 개 정도는 현금 흐름을 만들고 계실 겁니다. 은퇴 후 인컴 수입 금액이 같아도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공적연금만한 게 없습니다. 공적연금은 치매에 걸려 요양병원에 누워 있어도 죽을 때까지 뚝뚝 떨어집니다. 돈만 있으면 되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은 대체로 연금저축 IRP, ISA보다는 부동산, 개별 주식 비중이 큽니다. 모아놓은 돈이 부동산에 있냐, 개별 주식에 있냐, 연금 계좌에 있냐는 노후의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이나 세금 건보료에서 차이가 큽니다. 똑같은 현금 흐름 월 200만 원도 임대 수입이냐 배당 소득이냐 연금 계좌 내 수익이냐에 따라 다릅니다. 부동산 임대소득이 월 200만 원이면 부동산에 대한 세금과 건보료를 내야 하고 건강보험 피부양자 탈락하고 임대소득에 대한 세금도 내야 하고 임대소득의 건보료도 내야 합니다. 일반 계좌에서 배당이 월 200만 원 나오면 30만 8천 원 배당소득세 내고 월 약 16만 원 건보료 냅니다. 같은 배당소득이라도 연금계좌에서 얻는 게 세금과 건보료는 물론 과세이연 복리 효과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합니다. 이렇게 일반 계좌에서는 뜯기는 게 많지만 은퇴하기 전에는 크게 체감을 못합니다. 부동산과 개별 주식에서 얻는 현금 흐름과 연금 계좌에서 얻는 현금 흐름은 다릅니다. 배당 투자를 하더라도 연금 계좌에서 배당 ETF나 커버드콜 상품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돈만 많으면 된다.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돈이 연금 계좌에 있으면 더 좋다는 겁니다. 부동산이 많으면 대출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은퇴하면 내가 보유한 부동산을 금융자산화하기 쉽지 않고 금융자산을 연금계좌에 밀어넣는 것도 꽤 시간이 걸립니다. 돈만 많으면 되는데 그 돈의 대부분을 부동산이나 주식에서 굴리면 안정성, 세금, 건보료, 현금 흐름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연금계좌보다는 불리합니다. 부동산과 주식에서 재미를 보신 분들은 연금저축 IRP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까지 세액공제 얼마나 된다고 찾을 때 걸리적거리고 나하고는 맞지 않다고 합니다. 다양한 연금 수령 방법이나 인출 방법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연금 부족한 사람 5가지 유형 다섯 번째입니다. 아는데 바빠서 관심이 없다입니다. 그냥 바빠서 관심을 두지 않은 겁니다. 알뜰살뜰 예금하고 집 마련하고 아이들 잘 키우고 정신없이 살아왔다. 퇴직 앞두고 연금이야기 TV 열심히 보고 방향을 잡았다. 이상한 쓰레기 보험도 해지했고 증권사로 이전 가능한 보험은 증권사로 이전도 했다. ISA 계좌도 개설했다. 그런데 어떻게 운용해야 할지 모르겠다. 분명 이해했는데 나에게 접목하려고 하면 막힌다. 왜 이렇게 어렵고 복잡한지 이런 고충을 토로합니다. 이런 분들은 뒤늦게 투자에 뛰어들었으니 남들이 좋다는 거 한 주씩 사서 가격이 움직이는 걸 공부하라고 합니다. ETF 한 주라도 담아놔야 왜 상승했는지 왜 빠졌는지 감이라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해가면서 조금씩 투자 비중을 늘려가시라고 조언해 드리는데 공부하기 싫어합니다. 문제집에서 답만 찝어달라고 합니다. 그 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객관적으로 연금 계좌가 경쟁 우위에 있다 하더라도 내가 들어가는 타이밍이 하락장 시점이라면 얼마 버티지 못하고 예금으로 도망가거나 계속 스트레스 받으며 지내야 합니다. 후회가 커지면 내가 이 나이에 얼마나 벌겠다고 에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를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95세 나이로 어머님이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어머님 간병기 때 부모님의 삶을 경험한 사람들은 제발 치매는 걸리지 않아야 하는데 나도 늙으면 저렇게 될 텐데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식들에게 신세지기 싫으니 실버타운에 들어가시겠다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잘 살아왔으니 이제 잘 늙고 행복하게 마감하자. 모든 사람들의 바람이죠. 저도 이제 well aging, well dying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이 오네요. 노후는 건강, 외로움, 경제력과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건강, 외로움, 경제력과의 싸움에서 연금은 평생 우군입니다. 은퇴 후 삶이 너무 길어지고 있으니 마르지 않는 우물형 연금 자산과 함께 노후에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연금이야기 차경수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